삼성 바이오로직스 사태라고 이제 많이들 부르는데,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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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4조 5천억 원 분식회계 혐의거든요. 승계 작업 일환이다.
그럼 이재용 부회장이 또 포토라인에 설 수 있는 건가요?
야, 이거 뭐냐? 왜 저러고 있지?
지금 대피한다고 불 없는데 중간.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예, 저는 SBS 법조팀의 임찬종 기자입니다.
저는 비디오머그의 이성훈 기자입니다.
네, 예.
에디터 길이라고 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사태라고 이제 많이들 부르는데,
지금 증선위에서 고발한 혐의가 4조 5천억 원 분식회계 혐의거든요. 이게 단순히 특정 회사의 분식회계 의혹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재용 부회장의 삼성 경영권 승계 작업이랑 관련된 의혹 아니냐, 이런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이슈로 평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번에도 저희가 경제부의 김범주 기자를 모시고 이런 삼성 바이오로직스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주 쉬운 질문부터
네.
편한 대로 아무거나 물어보시죠.
해볼게요. 그냥 그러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삼성이 반도체 이후에 먹거리를 뭘로 할 거냐 해가지고 몇 개를 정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주요하게 본 게 이제 바이오 산업이에요.
네.
바이오로직스라는 게 이제 무슨 회사냐면 한마디로 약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럼 이 바이오로직스가 분식회계를 했다.
음.
분식회계를 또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알아요, 길이?
아, 저는 처음에 진짜 분식이라길래 정말 농담이 아니라 먹는 분식회계에서 근데 정말 분식회계란 말 자체가 너무 생소해서 일단 그거 자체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좀 옛날스러운 이제 그 네이밍인데, 이게 분이 이제 화장을 할 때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제보다 좋아 보이게 이게 화장을 했다는 거예요. 있다.
완전 사기인 거네요.
이게 사기죠.
네.
그래서 이걸 이제 회계 사기라고 부르는 게 더 적절하다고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네, 네.
증권선물위원회가 대체 어떤 근거로 분식회계라고 본 건가요?
기본적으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제일 중요할 거 아니에요. 회사의 가치평가를 할 때.
네, 그렇죠.
이 자산을 어떻게 평가할지가 이게 회계 처리란 말이에요. 그전에는 뭐 예컨대 2천억대였다 이게 뭐 4조 5천억대로 가느냐, 뭐 이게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결국은 지금 회계처리 변경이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간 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를 평가할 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인 에피스의 지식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할지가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에피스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종속회사로 볼 때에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할지하고 이거를 관계회사로 볼 때 이 지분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할지가 법으로 그 규정이 나눠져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종속회사로 볼 때는 취득 원가로 평가를 해요. 이 주식을 내가 사들인 가격.
음,
그러니까 종속사로 보면 취득 원가는 굉장히 낮았겠죠. 처음에 설립을 했을 때 한 거니까 되게 낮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이게 관계회사로 변경을 하면 공정가치, 그러니까 공정가치라는 걸 정확히 말하면 시장에서 공정하게 거래됐을 때 이 정도 가격을 받을 것이다.
예,
이게 쉽게 얘기하면 시장 가격이에요.
예,
시장 가격으로 가치 평가를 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음,
지금까지 계속 취득 원가로 가치 평가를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시장 가치를 평가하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은 똑같은데 가치가 1000배, 뭐 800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런 일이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벌어진 거예요.
음,
근데 자회사를 이제 종속사로 볼 거냐, 관계사로 볼 거냐잖아요.
네네.
이 핵심은 자회사에 대해서 이 모회사가 지배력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
음, 음.
내가 완전히 100% 지배권을 행사하고 있을 때 종속사로 보고 회계 처리를 하고 내가 100% 경영권을 행사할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종속회사로, 예, 예.
이걸 이제 지배력 판단의 변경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관계회사로 보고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이제 시장 가치, 공정 가치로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시장 가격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2015년에 그게 벌어졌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4조 5천억짜리가 됐다.
예,
증선위의 논리는 바이오 에피스라는 회사가 2012년부터 이미 공동지배를 하고 있었어. 그때부터 니들은 이거를 종속회사가 아니라 관계회사로 처리를
예.
관계사로
했어야 돼.
아,
해야
근데 그때 안 하고 계속 이거를 낮은 가치를 평가하고 있다가 2015년에 뭔가 그런 지배력이 변동된 것처럼 꾸며내서 갑자기 가치를 부풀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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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니네가 그래서 분식회계야, 회계 사기야. 근데 어쨌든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얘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쵸.
삼바 삼바.
2015년에 왜 그랬을까를 수사하는 게 이제 검찰의 몫인 거고, 거기에 대해서 그럼 좀 이제 질문을 들어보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그쵸.
이재용 부회장의 승계 작업이랑 관련된 일이라고 보고 있어요, 검찰은.
어,
삼성은 무슨 소리냐. 이재용 부회장은 원래 아들 예전부터 이건희 회장한테 다 물려받았고 승계를 뭘 다시 받냐.
음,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이 부분도 차이가 나는데, 검찰 되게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2015년에 있었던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이라고 봐요.
음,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을 높여주기 위해서 그 두 회사를 합병할 때 이재용 부회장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합병을 했다.
음, 음,
제일모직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음.
검찰은 이게 문제가 있다고 보냐. 이제 근데 여기서 그냥 콜옵션이라는 게 등장을 해요.
어,
내 자동차를 내가 1년 뒤에 기리 씨한테 100원에 넘기는 계약을 맺었어요.
음.
우리 둘이.
네.
이게 일종의 콜옵션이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기리 씨가 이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는 동안은 내가 기리 씨한테 빚을 진 거잖아요.
예, 예, 예.
일종의.
그쵸, 그쵸. 예, 예.
예. 1년 뒤에 이 자동차를 100원에 줘야 되는 그런 지금 그 빚을 가지고 있는 셈이잖아요. 미래에 갚아야 되는.
아, 그쵸, 그쵸. 예.
실제로 회계에서도 그렇게 봐요. 이 콜옵션이라는 거를 부채로 잡아야 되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콜옵션을 회계 처리할 때 부채로 받지 않은 거예요.
아, 예, 예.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제작한 웹툰의 일부입니다. 삼성 바이오에피스가 2012년에 설립됐는데 설립 초기엔 실적이 없어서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이 불가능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 참여연대 등은 이 콜옵션을 부채로 잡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숨겨왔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콜옵션을 부채로 잡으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모회사인 제일모직의 가치가 떨어지고 합병 과정에서 제일모직 주식을 많이 보유했던 이재용 부회장에게 불리한 결론이 나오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이게 만약에 정말로 승계를 위해서 이 모든 일을 고의적으로 이재용 부회장 또는 삼성 경영진이 저질렀다.
음, 음,
이건 뭐냐면 주주들에 대한 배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과연 이걸 정말 삼성이 얼마만큼 빅피처를 그려놓고 다 했었느냐라는 걸 지금 그걸 수사하고 있는 거죠.
음,
삼성 바이오에피스의 팀장급 직원 A씨가 회사 서버를 빼돌려 집에 보관하고 있던 사실을 확인해 증거인멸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삼성바이오의 공용 서버와 직원 노트북 등이 발견된 곳은 사무실이 아니라 공장 마룻바닥 밑이었습니다.
그와 관련된 외장하드에 온갖 서류, 녹음 파일 이런 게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이걸 지웠다, 고의적으로 은폐했다는 게 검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증거인멸 수사인 거죠.
음. 이게 영화에서나 봤던 그 뭐 바닥에 묻고,
조닝 얘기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이게 삼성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사실 이제 검찰 출입 몇 년 했는데 재벌그룹 수사 벌일 때 이런 일이 되게 대단히 자주 벌어져요.
음,
예컨대 옛날에 2010년, 11년 이때 한화그룹이 비자 검사를 받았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비닐하우스에 갖다 놨거든요.
음. 그럼 지금 수사가 어디까지 와 있고 또 어떻게 향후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해하는 독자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음.
7월 말에 검찰총장이 바뀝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7월 말 이전에 수사 끝날 거다.
음,
그러니까 라고 보죠. 왜냐하면 검찰총장이 바뀌면 대규모 인사가 있거든요. 그 이제 수사팀이 싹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수사를 하는데 수사팀이 중간에 바뀌어버리면 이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럼 이재용 부회장이 또 포토라인에 설 수 있는 건가요?
이재용 부회장의 개입 여부에 대한 검찰의 증거를 확보했다면 와야겠죠. 근데 사실 요즘 언론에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이 뭐 통화한 파일이 있다, 뭐 복고했다, 이게 왜 주목을 받냐면 이 모든 게 다 이스러졌다 하더라도 이재용 부회장이 여기에 직접 개입했는지 여부를 증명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결국 이 사건이 정말 어떻게 결론 날지는 기소되고 또 재판까지 가야 되니까 시간이 한참 남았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왜 또 중요한 의미가 있냐. 검찰은 이게 승계 작업 때문에 이 모든 일을 했다고 지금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뇌물죄하고 제3자 뇌물죄가 달라요. 뇌물죄는 이 뇌물을 주고받는 사이에 관계만 있으면 뇌물죄가 성립을 해요. 근데 제3자 뇌물죄는 이게 직접 주는 게 아니라 누군가 쿠션을 쳐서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부정한 청탁을 이 사람한테 구체적으로 했어야 돼. 근데 검찰은 이 이재용 부회장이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게 한 부정한 청탁이 승계 작업을 도와달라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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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재용 부회장 1심, 2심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1심에서는 이 승계 작업의 존재가 인정이 안 된다고 판사가 판단을 했어요.
음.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2심에서는 승계 작업이 또 된다고 인정이 된다고 판단을 했어요.
어,
이제 대법원에서 종합 판단을 해야 되는데
결국 또 국정농단 재판과 연결이 돼 있는 거네요.
연결돼 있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수사를 하고 있는 핵심 검사들이 그 국정농단 사건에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수사했던 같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연결이 다 돼 있는 거죠.
이게 언젠가 결론이 나오면 한 10년 후라도 영화로 좀 나오지 않을까. 예.
영화 같은 일 같기도 해요.
예, 예.
복잡하니까 설명을 드린 거긴 하지만 이게 확정된 진실은 아니라는 거. 지금 한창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삼성도 나중에 재판 과정에서 더 적극적으로 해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 볼 필요는 있다.
네.
제가 누구 편을 들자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